입구 영업소를 통과하였습니다.
1시간을 달려 서산시에 도착을 했습니다. 34분, 한 40분 더 가야 되네. 40km.
아니야.
안흥, 신진도항, 태안 안흥진성.
여기가 섬이구나. 여기가 안흥항이야.
안흥항. 아, 여기가 안흥항이구나. 야, 여기는 진짜 오랜만에 와보네. 어휴, 물 만조다, 만조야. 여기가 다 그거 같은데?
잠시 후 우회전하세요. 다른 도로로 진입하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여기다 대면 되겠네.
이어서 목적지 주변.
어떤 한테 또 동경이
그래서 뺏겼지. 아가! 신진항. 그러고 보니까 신진항 처음 와보네. 어우, 허리야. 아산에서 1시간 한 40분을 달려갖고 신진항에 도착을 했습니다.
저기서 배 띄어가지고
<laughs> 저거 완전 배 스타일이 완전 중국어선 같은데.
여기 얼마 전에 여기 불난 게 여기요, 신진항.
아, 여기서?
저 화재 난 거 저기 있네, 저 배.
아, 저 화재난 게 배.
저거 화재 난 거 아닌가? 저기 있네, 저거 불난 거 저기 갖다 놨네.
아, 저거? 왜들 싸우고들 그래. 야, 여기 지금 아침부터 아주 그냥 복잡한 것 같아. 배들 들어오고 나가고. 이쪽 라인으로 바쁘네. 그렇지. 오징어 막 손질하고 막 난리도 아닐세. 희망수산, 2호수산, 마도해수산. 이거 뭐야, 꽃게도 있네. 자연산 대게 1kg에 15,000원? 싸네? 쌍구멍이네? 냉동 오징어.
혼전이
손질 안 하고 그냥 쭉 하면
이게 아니잖아.
생물이야? 야, 한 박스에 얼마예요? 8만원? 오, 이게 저기 6만원이고 여기 가격들이 다 틀린가 보네.
이게 냉동 말하는 거 아니야?
냉동 아닌 거 아까 8만원.
아, 왜 이렇게 비싸?
그러니까.
아, 갑자기 사고 싶은 마음이 확 사라지네.
뭐요?
아, 고등어.
고등어? 야, 냉동은 그 뭐야, 저 인터넷에서도 뭐 5만원 얼마 적으면 돼. 산지가 더 비싼 것 같아.
찜이나 먹고 갈까, 그럼? 그게 낫겠다.
그게 다 <laughs>
우리끼리 먹고 그냥 찜 얼마, 3만 얼마라고 안 했나?
그러지.
앞전에 6만 원에 사갔는데, 6만 원에 사갔는데.
85,000원이라고 그랬지?
여기?
예.
5만원이라고 아까 8만원이라고 했어?
85,000원.
85,000원?
예, 그러니까 이제 저번 주보다 2만 원이나 올랐다 그러면.
야, 씨. 오징어 물에 오징어 통구이. 여기서 먹을까?
알아서 해.
응? 오징어. 어휴. 오징어 통구이?
예.
구이는 안 하고 통찜.
아, 그게 통찜이야.
통찜. 예, 통찜. 통찜하고 오징어에 물에.
통찜 어떻게 해요?
네.
통찜은 두 마리 3만 원. 저 박스 큰 거.
두 마리만 먹으면 되잖아.
그래.
예. 산 거는 4만 원 두 마리.
통찜하고.
산 거는 더 나아요?
아무래도 그래도 저 박스도 채낚기 거 갖다 놨어요. 오늘 또 채낚기 있잖아요. 낚시로 해갖고 주는 거 바로.
산 걸로 해주세요.
산 걸로 해드릴까요? 아니면 산 걸로?
산 걸로 해주세요. 계산해야 되나요? 지금 계산해야 돼?
아니요.
나갈 때 하면 되지.
<laughs>
예,
먹어봐. 한 번도 안 먹어봤어.
<laughs> 2시간을 달려. 먹어보고.
이게 내장이 얼마나 고소한가 한번 먹어봐.
말 싸먹었다. 내장 한가득. 아마 맛은 있네.
응?
<laughs> 맛은 있어. 통찜이 고소하구나.
응?
통찜이 고소해.
응, 뭐. 없어. 응.
아주 녹진한 게 고소하고 맛있습니다. 원래 몸에는 안 좋은데 이게 미세 플라스틱 많다고 내장.
아예.
뭐 어쩌다 한번 먹는 거니까 고소하긴 하네. 맛있나? 딱 사갖고 이제 바닷가에서 우리가 딱 통째 먹어야 되는데 이게 컨셉이 다 잡혔었는데 이거.
그러니까, 아이, 딱 그림은 그려놨는데. 8만 원.
<laughs> 짠.
매운 거 아니야?
먹을만하네.
이런 데 오면 또 한 잔 마셔줘야지. 딱 안주가 좋은데.
<laughs> 먹물 다 빠졌다. 이제 여기 이 부분이 맛있긴 하네.
근데 그냥 몸통 부분이 그 저기 내장 많은 게 맛있네요.
<laughs>
또 끼인한 게. 뜨끈.
음.
아, 진짜 이런 촌동네가 이렇게 활기가 차냐?
<laughs> 야, 요 근래 가본 항구 중에 제일 활기차다, 야, 이 항구가. 예, 날이면 날마다 오는 오징어가 아니다 보니 사람들이 엄청납니다. 야, view는 아까 거기보다 여기가 더 좋다, 야. 안흥항이냐, 여기가?
예.
아, 안흥항이겠죠?
저기서 낚시 해나?
잔잔한 느낌도 있고, 저 낚싯배들 있고.
아, 앞에서 사람들. 아, 해네.
여기가 좀 여기, 야, 여기서도 저기 낚시, 여기 좋다. 야, 캠핑하기 좋겠다. 여기, 저기 아저씨 혼자 앉아갖고 낚시하는데.
예. 멀잖아.
어? 아, 짱이다, 여기 분위기. 어?
항도 괜찮겠다, 야.
여기 <clears throat> 연포해수욕장?
뭔 사람 이렇게 많아.
야, 여기 한 20년 만에 와보는 거다, 그러니까.
예, 오래됐지.
그제?
20년이 뭐야. 되게 오래됐어. 더 오래된 것 같아. 낚시하는 사람 없나?
어우, 여기도 view 좋네. <clears throat> 여기도 채석포항.
잠시 후 오른쪽 1시 방향입니다.
여기가 또 이제 서해인데 이제 동해를 바라보고 있어갖고 여기 해 뜨는 날 사람들 많이 오죠.
이어서 목적지가 오른쪽에 있습니다. 과속방지턱이 있습니다.
캠핑기도 하네. 미예약 캠핑기 텐트를 반드시 전화문 이후 설치를 하십시오.
여긴 저기야.
야, view는 좋다, 야. 어우, 바위들도 있고. View는 좋습니다. Ocean view예요. 야, 뭐 좀 나와요?
쭈꾸미 잡으려고 해봤는데요.
예.
안 나와요? 여기는 다 돌밭이고 저 옆에 그나마
안 나와요? 아.
모래바닥 있어서 해봤는데.
야, 쭈꾸미 안 나온대야. 철수하자. <laughs> 가자. <laughs> 안 나온다.
오늘 날씨는 좋은 날이네요.